지금 당신이 집중하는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섹터의 열풍과 별개로 거대한 금융 버블이 조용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버블의 규모는 이천팔 년 리먼 사태를 넘어설 수 있다는 경고까지 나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최근 중국에서 시작된 유동성 확대가 단순한 경기 부양이 아니라 다음 금융 사이클의 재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라고 분석합니다. 다음 부의 파동, 그 폭발점은 바로 이 시스템입니다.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는 과도한 탐욕과 부채가 쌓여 결국 시스템 전체를 붕괴시킨 실패를 제도화한 비극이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반복됩니다. 지금 중국은 실물 경제 개선 없이 정책적 의도만으로 주식시장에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과거 이천십오 년 주식은 애국이라며 투기 광풍을 일으켰던 실패를 그대로 답습하는 듯 보이죠. 핵심은 중국 주식 자체에 베팅하는 건 위험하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현상이 다음 버블의 동력으로서 어디에 놓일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정답은 새로운 유동성을 창출할 수 있는 거대한 시장 개방입니다. 현재 한국, 일본, 유럽, 그리고 미국까지 전 세계 주요국은 절대 갚을 수 없는 막대한 부채를 안고 있습니다. 이 부채 사이클을 다음 단계로 넘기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미중 패권 경쟁의 빅딜입니다. 중국은 경제 성장의 발판을 위한 체면을 얻고 미국은 새로운 자본시장이라는 실리를 가져가는 팽창 공간의 교환이 현재 진행 중인 겁니다. 그리고 미국이 다음 버블 사이클의 엔진으로 낙점한 곳, 낡은 금융 시스템의 한계를 돌파할 해답은 바로 블록체인 생태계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달러 가치에 연동되는 디지털 화폐인 스테이블 코인 시장 개방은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과의 협상에서 가장 강력하게 요구할 카드로 예측됩니다. 왜일까요? 비밀은 작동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전 세계가 블록체인 상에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를 늘릴수록 이 코인을 발행하기 위해 필요한 담보물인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다시 말해 중국이 돈을 벌면 그 돈이 미국의 첨단 기술과 미국 국채를 사주는 원래의 질서를 더욱 견고하게 회복시키는 구조적인 장치가 스테이블 코인인 겁니다. 이미 JP모건, 블랙록 같은 대형 금융기관들은 토큰 주식, 토큰 ETF 등 새로운 디지털 금융 상품들을 쏟아낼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중국발 유동성은 결국 이 블록체인 기반의 디지털 자산 시장으로 전환하는 거대한 과정의 일부입니다. 다음 부의 파동은 블록체인 금융 시스템을 누가 장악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코인을 사는 게 아니라 이 시스템을 깔아주는 인프라 기업에 주목해야 합니다. 현재 이 분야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곳은 단연 미국입니다. 코인베이스나 로빈후드 같은 기업들이 디지털 금융의 승자가 될 가능성은 높지만 누가 최종 승자가 될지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이럴 때 현명한 투자는 개별 기업이 아닌 시장 전체의 성장에 베팅하는 것입니다. 가장 실용적인 방법은 블록체인 혹은 핀테크 관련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의 모멘텀도 커지고 있습니다. 시월 말에는 한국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 관련 정책 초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정부의 정책은 곧 시장 개방과 성장의 청사진입니다. 이 정책 발표가 관련 기업들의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관련 종목에 대한 관심을 지금부터 키워가야 합니다. 투자는 항상 위험이 따릅니다. 이 영상은 하나의 깊은 통찰로 참고만 하십시오. 더 많은 통찰을 원하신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